팔월 이십일일 금요일이 됐습니다. 오늘은 정치 이슈 and 사회 이슈를 다 걸쳐서 조금 조금씩 속사포처럼 여러분들에게 재미있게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비아냥거리고 있는 트럼프, 한국은 끝났다. 큰 발병 났다. 코로나 십구 재확산. 계속해서 한국을 겨냥해 재미가 들렸는지 펜실베니아주 올포즈에서 연설에 코로나 그렇게 까불더니 이제 재확산 사례를 들며 자화자찬, 자기 미국은 지금 확산 기미가 꺼져가고 있다. 이런 내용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이죠. 어쨌든 저희 나라는 현재 어, 어제까지 삼백이십사 명 급증, 전국으로 확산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코로나 이 단계 현재로 돼 있지만은 아마 제가 볼 때 삼백이십사 명 어저께 발병이 난 걸로 봐서는 이제 곧 삼 단계로 격상이 되지 않을까, 오늘 중에 그럴 것 같습니다. 결혼하려고 그러는 우리 제 메이크업 친구도 날짜를 늦추고 오십 명 이상 모이면 안 되고 뭐 이런 상황으로 굉장히 슬픈 대한민국이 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슬픈 것은 이런 일들이 정부와 문정권에서 그동안 쉬쉬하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발병을 줄인 상황에서 저는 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은 열 명, 스무 명, 삼십 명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정확한 내용인지 아니면 진단키트로 조사를 해야 되는데 전혀 조사를 하지 않고는 우리는 코로나가 발병이 거의 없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듣다가 이제 얼마 전에 있었던 사랑제일교회에서 뭐 발병이 많이 났으니 이걸 어떻게 할 것이냐 뭐 이런 내용으로 전광훈 목사가 지목이 되면서 하다못해 미래통합당, 당신은 도대체 민주당이야 아니면 미래통합당이야, 해서는 안 될 말이 있고 해도 되는 말이 있습니다. 어쨌든 전광훈 목사가 이게 해서는 안 될 거를 한 것은 사실이지만 그 많은 애국자 거리에 나와서 그래도 이 정권에 항의를 하면서 투쟁을 하고 있는 유일한 단체이기도 한데 이 사람들에게 지금 바로 집회를 하면은 안 된다고 묶어야 할 시기에 이 정권에서는 집회해도 돼 하고 허락을 내림으로써 강행을 한 것이 실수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전광훈 목사에게 모든 것을 떠넘기면서 대한민국이 다 대구의 신천지처럼 교회에서 특히나 사랑제일교회에서 이렇게 발병을 더 많이 일으키면서 번지고 있다. 이런 식으로 자기네들은 모면을 해서 나가려고 그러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물론 아닌 사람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런 데에다 대고 안 좋은 데다 대고 슬픈 사연으로 이렇게 많은 노인들, 대한민국에 정말 정말 이 슬픈 노인들이 많으십니다. 그래도 나라를 위해서 유일하게 전광훈 목사님이 이끄는 모든 나이 든 분들이 그 이 정권에 대항을 하고 나와서 싸우고 있는데 거기다 대고 침을 뱉는, 태하고 침을 뱉는 하태경의 말은 용서할 수가 없네요. 어쨌든 정말 이 코로나 트럼프까지도 이제 조롱을 하면서 앞으로 얼마나 더 번져나갈지 정말 무섭기도 합니다. 삼백이십사 명, 오늘은 또 수백 명이 또 나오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앞서기도 하고, 우리 이 교회에서 일어나는 이런 일들에 대해서 정말 처절하게 저는 슬픈 내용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이곳의 모든 것을 떠넘기려 하는 이 정권을 바라볼 때는 여러분들 정신 똑바로 차리고 뭐가 옳은 거고 뭐가 그런 건지 판단을 하셔야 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교회 목사 그리고 천주교 신부님들, 그러면 안 됩니다. 이거 또 뭐 청와대에 불려가가지고는 한 소리들을 할 거 해야지. 간신무리처럼 득들 앉아가지고 흥흥 하하 차 마시면서 또 전광훈 목사나 다른 교회를 헐뜯는 이런 또 쇼를 하는 선동을 하는 이 정권에 가서는 다른 소리 한마디 못하고 그곳에 가서 차를 마시면서 또 간신들처럼 히히헤헤 하면서 맞습니다. 우리 저 각하 말씀이 맞습니다 하고 있는 모습을 뉴스로 보면서 아우 정말 아우 정말 속이 탄다. 정말 이 간신무리들 좋을 때만 박수치고 나쁠 때는 숨어있는 하, 이런 비겁한 모습을 보면서 정말 어떤 사람들이 정말 옳은 사람인가 정말 판단하기 힘든 세상이다 하는 내용을 오늘 말씀드리고 싶네요.